네, 문법 정답 알려드리는 강사 N입니다. 자, 볼게요. 오늘은 네, 자 봅시다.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죠. 형용사는요. 자, 1번처럼 No two men are alike 이렇게 서술적 용법, 그러니까 동사랑 같이 써서 서술적 용법으로 쓰일 때가 있고요. 자, 그리고 Taylor Swift was a guest on live TV show 이렇게 쓰는 것처럼 네, 수식적인 용법으로 쓰기도 해요. 명사를 꾸며준다든가. 자, 특징은 서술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요. a가 붙는 친구들이 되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거, 그 두 남자는요, 서로 닮지 않았다. Taylor Swift라고 하는 가수는요, 초대 손님이었대요. 자, 하나의 네, 생방송 TV쇼에서요. 자, when she was blah blah blah, she was respected for her novels and plays. 자, 그래서 자, 그녀가 살아 있었을 때, 그래서 서술적인 용법이죠. Alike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when she was alive, she was respected for his novels and plays. 그래서 그녀는요, 그녀의 소설이라든가 혹은 네, 연극 때문에 존경을 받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He remained. 자, 그는 조용한 상태로 남아 있었죠. 이렇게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보어라든가 혹은 목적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것들은요. 자, 명사 아니면 형용사밖에 못 옵니다. 그래서 calm이 맞겠죠. He remained calm even in urgent situations. 그래서 심지어 그러한 급박한 상황에서도 그는 침착함을 유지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She is a shy pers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왜냐하면 ashamed는요, 서술적 용법으로 많이 쓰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를 꾸며줄 때 쓰이지 않습니다. The police directed. 자, 그 경찰관들은요, 자, 감독했어요. 뭐를? 네, 두려워하는 군중을요, to a safe place. 안전한 장소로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crowd라고 하는 네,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A가 붙는 이런 종류의 형용사는요, 서술적 용법으로밖에 쓸 수 없어요. 얘는 수식적인 용법이기 때문에 frightened, crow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밑줄 친 단어와 같은 뜻으로 쓰인 것을 골라달래요. 자, certain은요, 자, 틀림없는 sure의 뜻도 있지만, 자, 어떤이라고 하는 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I'm certain that he will be back soon. 자, 나는 그가 곧 돌아올 거라고 확신해 라고 쓸 때 확신이죠. 자, number A 볼게요. He looked certain of what he was going to do. 자, 그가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는 네, 확신한 것처럼 보인다. 확신에 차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the answer is A번입니다. If you feel anxious in certain situations, take a few deep breaths. 그래서 네가 뭔가 어떠한 상황에서 자, 불안감을 느낀다면 네, 몇 개의 깊은 네, 숨을 쉬어보세요. 그러니까 좀 심호흡 몇 번 하세요. 이런 뜻이죠.
A feeling of happiness was present in the room. 자, 그래서 행복한 감정이요. 네, 존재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있었다. In the room. 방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I worried about the present condition of our economy. 나는요, 자, 걱정이 된대요. 자, 지금 오늘의 condition. 자, 그럼 상태죠. 우리 경제의 오늘의 상태. Present 하면 현재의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존재하는 이란 뜻으로는 쓸 수 없죠. 자, 쓰다, 존재하는 이란 뜻하고는 또 다르죠. 자, free tickets were given to all the members present at the meeting. 자, 그래서 네, 공짜 티켓이요 주어졌어요. 모든 멤버들에게 그 미팅에 참석했던, 자, 있었던, 그래서 존재하는 답은 B번입니다. Don't be afraid to call something right or wrong. 그래서 자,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르는 것에 대해서 무언가를 옳거나 틀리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런 건데요. 자, A번 What seems to be right today? 거기까지 슬래시 해주시고 주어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옳게 보이는 어떤 것이요? Could be found. 발견될 수 있습니다. Wrong in the future. 미래에는요. 자, 틀린 것이라고 발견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바로 요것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B번 볼게요. 자, she has a scar on her right side of her face. 그랬을 때 그녀는요, 그녀의 얼굴 오른쪽에 흉터가 있다. 오른쪽이 맞겠죠? 그래서 right side는 오른쪽, 위에 있는 거는요, 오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서 바르게 고쳐달래요. C번. 자, despite having nothing but water. 자, 그래서 물 밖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he stayed. 자, 그는요, 살아있었어요. 한 달 동안. 그래서 얘는 서술적 용법이기 때문에 자, he stayed alive. 그래서 aliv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Did exciting anything happen at school today? 이랬을 때 띵띵띵은요, 형용사가 뒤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did anything exciting happen at school today? 오늘 학교에서 뭔가 흥미진진한 일이 일어났었니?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blankets keep people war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ly를 지워주시고요. 자, 담요들은요, 유지해줘요. 사람들을 따뜻하게 이렇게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요, 자, 명사나 형용사밖에 쓸 수 없어서 warmly를 warm이라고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부상자들은 인근의 병원으로 옮겨졌다. 자, 그래서 the wounded were taken 쓰시면 됩니다. 자, 형용사를 사용해서 무슨 무슨 사람들은요, the 플러스 형용사죠. 그래서 the wounded were taken 쓰시면 되고요. 자, I have not yet met. 나는요, 아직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네, 대답하는 것이 가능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anyone capable of answering the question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가능한 이렇게 대명사가 오게 되면 그 뒤에 부정대명사 뒤에 형용사가 위치하는 거죠. 그래서 anyone capable of answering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대왕고래가 멸종되고 있다는 것 슬프다. That, 자, the blue whale, 자, 지금 멸종당하고 있는 거죠. Is becoming, 자, extinct. Is becoming extinct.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이것이 슬프다. Is sad 이렇게 쓰시면 되죠. Is sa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A번 다음 글을 읽고 밑줄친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네, 문장을 완성해 달래요. Something new, something important. thing 다음에 형용사가 위치한다는 거죠. After entering college, I will do something meaningful. I will do something meaningful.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끝은 어려워요. 하지만 당신은 그것들로부터 배웁니다. However sad you may feel. 자, 얼마나 당신이 자, 슬픔을 느낀지도 모르겠지만 because something important to you has ended. 너한테 뭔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 끝났기 때문에 얼마나 자, 얼마나 많은 슬픔을 네가 느끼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there is always something new. 항상 새로운 것이 있대요. Just around the corner. 자, 이제 막 모퉁이에 있는 그러면 이제 막 다가오는 새로운 것들이 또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달래요. Why does my foot fall asleep? 되겠죠? Fall asleep은 숙어예요. 그래서 잠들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asleep 같이 A가 붙은 형용사들은요, 서술적 용법으로 잘 쓰인다고 했죠. 그래서 fall asleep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는요, 내 발은 왜 저리는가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fall asleep, 저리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It has nothing to do with. 그래서 has nothing to do with 이렇게 네모칸 해주시고요. 자, 뭔가 관련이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your foot wanting to rest. 그래서 너의 발이요, 휴식을 취하기를 원하는 것과는 관계가 없대요. 자, it's your nerves that are to blame. 자, 그래서 자, 너의 자, 그래서 지금 비난받아야 할 것은, 그쵸? 탓을 당해야 될 것은 당신의 바로 다름 아닌 당신의 신경이다. 뭐 이런 뜻이겠죠? Nerves are like tiny threads that run through your whole body. 그래서 신경이라고 하는 건 뭐가 있냐면요, 아주 작은 그런 실과 같은 건데요. 자, 그것이 너 통해서 달린대요. 너의 몸 전체를 통해서 다 퍼져 있다 이런 얘기죠. 자, sitting on your foot squashes the nerves. 그래서 자, 너의 발을 깔고 앉는 것은요, squashes. 저희가 누른대요. 그 신경을요. 자, 그래서 자, 그 발은 그리고 그것은요, 만들어요. 발이 좀 감각이 없도록. 그래서 자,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받는 네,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그래서 which makes the foot numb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The brain isn't able to communicate with nerves that are squashes. 자, 그래서 자, 또 뇌는요, 뭐 이렇게 네, 의사소통할 수가 없어요. Is able to는 할 수 있다, isn't able to 할 수 없어요. 자, with nerves. 자, 신경하고 그 의사소통할 수가 없어요. That are squashed. 그래서 네, 이렇게 눌려진 신경하고는요. So the connection is temporarily cut off. 자, 그 네, connection. 자, 그 연결은요, 일시적으로 잘린대요. 그러니까 끊어진대요. And you don't feel anything. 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데요. If you want to keep your feet, 자, 만약에 네가 너의 발이 뭐 하도록 유지하기 원한다면 keep, 자, 목적어, 그 다음에 형용사죠. 그래서 여기서는 awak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Awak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서술적용법으로 쓰는 그런 형용사입니다. 자, don't sit on them. 자, 네, 발 위에 앉지 마시고요. Put them in positions that squash the nerves. 그래서 자, 네, 놓지 말아달래요. Don't sit, don't push죠. 그들 놓지 말아달래요. 어떤 위치냐? 자, 신경을 누르는 위치에는 놓지 말아주세요. 뭐 이런 거가 되겠죠? A, B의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서술적 용법으로 쓰이는 그런 순간에는요. 형용사는 A가 붙는 asleep, awake 쓰시면 됩니다. 1의 말을 문맥에 맞도록 배열해 달래요. 그래서 which makes the foot numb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tiredness is the main cause of foot numbness. 그래서 피곤함이 지금 발이 저리는 것에 대한 주된 이유다라고 하는 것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false 쓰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봐요. Bye!